수 있는 자리가 충분하시거든요. 근데 붙박이로 보시면은 이쪽에 슬라이딩으로 붙박이 만약에 놓으신다고 하시면 한 10자에서 11자 정도 나오세요. 그러면 이제 창문이 여기가 만약에 가려지셔도 환기창이 메인 창이 여기 있으니까 뭐 전혀 생활하는 데는 불편함 없으시고, 안방 화장실 두 개. 보시면 화장실이 환기창이 있어서 보시면 환풍기 당연히 있으시고 환기창이 있으니까 화장실은 습기 조절하실 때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. 네, 안방 화장실은 보시면 많이 크진 않으니까 요거는 그냥 건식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메인 거실 화장실인데 샤워 공간도 충분히 나오시고, 보시면은 이렇게 이건 이제 기본 제공되는 건데 여기 수건이라던가 화장품, 샴푸 이런 거 놓으시면은 쓰시기 좋으실 것 같죠? 보시면은 수압 엄청 세죠? 근데 간혹 아직도 위층이시면은 수압이 약하다라는 조금 선입견들이 있으시더라고요. 근데 여기가 지금 현재 보시는 데가 5층이세요. 보시면 수압 콸콸콸콸 나옵니다. 좀 여기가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인데요. 보시면 작은 방 사이즈도 웬만한 안방 사이즈처럼 크게 잘 나와요. 보시면 채광도 여기도 보시면 지금 채광이 여기까지 나오잖아요. 그럼 이제 자녀분 방으로 쓰실 때 뭐 이제 슈퍼 싱글이나 최대 더블 침대 놓으시고 이쪽에 책상 정도 놓으셔도 공간이 충분하게 나와요. 보시면 여기가 이제 주방. 이 집의 이제 주방 특징은 요즘은 요거를 이제 대면식 주방이라고 하시거든요. 근데 예전에 저희 이제 어머님들 설거지 하실 때 이렇게 디보고 하셨잖아요. 근데 요즘 이제 젊으신 분들이 좋아하시는 이제 주방 구조긴 한데 이쪽 이제 가족들 보시면서 아니면 TV 보면서 설거지 할 수 있는 구조. 근데 주방이 11자라서 이렇게 뭐 요리하시다가 뭐 이제 재료 같은 거 씻고 이런 동선도 너무 편하시고, 보시면 주방 창이 있어요. 근데 후방이 있긴 하지만 주방 창이 있으시면은 이렇게 거실창하고 여셨을 때는 맞바람 구조잖아요. 그럼 환기가 훨씬 잘 되고 음식 냄새가 빠지기가 훨씬 좋죠. 그리고 이제 여자들이 제일 선호하시는 구조가 주방 옆에 다용도실 구조. 근데 여기도 이제 환기창이 있으시고 보일러실로 이제 보시면 되는데, 여기는 이제 솔직히 보시면 세탁기를 놓으실 수 있게 수도나 전기가 빠져 있긴 한데 공간은 이제 세탁기나 건조기가 들어가면 조금 협소하잖아요. 근데 그거는 이쪽에 이제 따로 세탁기 건조기 옵션이 들어가니까 그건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보시면 삼성 제품으로 세탁기, 건조기. 그러니까 저쪽은 그냥 뭐 팬트리 공간처럼 짜지구리한 짐이나 이런 거 넣으시면 되고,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닫으시면 인테리어에도 전혀 지장 안 받으시고, 이쪽에 보시면 한 4인용 소파? 저 머리 보시면 식탁등이 이쪽에 이제 뭐 있으니까 여기에 최대 6인용 아니면 4인용 식탁을 놓으셔도 식탁 자리가 충분히 나와요. 왜냐면은 거실 공간이 이렇게 많이 넓다 보니까 여기에 세로로 식탁을 놓으셔도 공간은 충분하시게 나오실 것 같아요. 중요한 거, 여기 빌트인 냉장고. 아, 저는 이게 너무 좋아요. 보시면 삼성 제품으로 양문형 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시거든요. 근데 보시면 냉장 냉동. 근데 요즘은 냉장고가 놓으셨을 때 이렇게 좀 튀어나오면 인테리어도 조금 망치고 안 예쁘잖아요. 근데 보시면 옆에서 보셔도 빌트인이라 깔끔하게 막 튀어나오지도 않고 너무 예뻐요. 그 싱크대 요 색상하고 동일하게 화이트 톤이라서 인테리어를 해주지도 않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 중요한 건 공짜잖아요. 그리고 이쪽이 이제 제일 마지막 방이시거든요. 여기가 세 번째 방. 근데 보시면 여기가 저는 솔직히 마음에 드는 게 방 3개가 다 쓸모있게 크기가 조금 적당한 것 같아요. 보면 이쪽 방도 두 번째 방하고 보시는 것처럼 비슷하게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으셔도 공간이 꽤 넓어요. 보시면 이쪽으로 창이 채광도 많이 넓어서, 그러니까 3룸 보실 때 포인트는 방 하나가 거의 쓸모없는 크기가 조금 많아요. 그러니까 가족분들 많으신 분들은 실질적으로 방이 3개여서 가격은 비싸지만 방 하나가 죽는 공간이 많은데, 여기 현장 같은 경우 방 3개가 그래도 다 크기가 가구 배치를 하셨을 때 쓸모있게 다 좀 잘 나온 크기라서 여기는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. 꺼봐요.